네, 미 연방수사국 FBI가 LA 정부에 대한 수사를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일부 한인 인사들과 한인 단체들까지 수사 대상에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물 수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먼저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방수사국 FBI가 직접 수사 중인 LA 시정부와 부동산 개발업체 간의 비리 사건. 수사 대상에는 한인 인사와 한인 업소들도 다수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부분은 다운타운 지역에 위치한 한인 업체들이었습니다.
연락처를 받으신 분이 계세요. 그중에 FBI에서 뭐 체크 준 거 서류 가져와라 뭐 이런 집들이 몇몇 분이 좀 크게 내신 분들이 있으세요, 사실.
Angeles City Council Member Jose Huizar.
LA 다운타운 대부분을 지역구로 하는 호세 후이자 시의원에게 수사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A couple of weeks ago, I announced that we will use the city's now defunct and
연방수사국은 불법으로 정치자금을 제공한 일부 혐의를 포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동산 컨설팅 업체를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진 김모 대표도 수사 대상에 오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의원의 후원 행사를 주관하면서 정치자금을 제공하도록 주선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부동산 뭐 저거 저거 하면서 나름대로 투자가들의 심리를 자꾸 건드려서 빨리 빨리 받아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법원이 발부한 이메일 수색영장에는 한인업소 이름까지 언급돼 있습니다. 연방수사국은 뇌물수수와 돈세탁 혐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LA시 도시계획위원회의 고위직인 한인 공무원도 수색 대상에 올랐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